1. 안녕하십니까? 40대 이상의 베테랑 낚시인 여러분, 이 영상을 켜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40분이 여러분의 올해 겨울 조과를 바꿀 겁니다. 지금 보시는 이 50cm급 감성돔, 위험한 갯바위가 아닌 바로 방파제에서 낚았습니다. 저희 채널은 접근성, 안전성, 그리고 대물의 CR 세 가지 기준을 충족하는 경상남도 최고의 방파제 낚시터 톱5를 준비했습니다. 낚시 고수들이 절대 공개하지 않는 현지인들의 꿀팁과 겨울철 특급 채비법까지 어부터 지까지 40분간 꽉 채워드리겠습니다. 특히 영상 후반부에 공개될 바람이 멈추는 대물터 1위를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이 본격적인 낚시터 소개에 앞서 40대 이상 시니어 낚시인을 위한 겨울철 안전수칙을 강조합니다. 첫째, 테트라포드 진입 전 반드시 구명조끼와 아이젠을 착용하세요. 둘째, 겨울철에는 일교차 때문에 조류 변화가 급격합니다. 물때표 확인은 필수입니다. 오늘 소개할 5곳은 모두 접근성이 좋지만 안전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자, 그럼 먼저 도시민들의 사랑을 받는 곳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바로 창원 마산권의 자랑입니다. 3. 다섯 번째, 창원 원전 방파제입니다. 믿고 가는 원전이라는 별명이 괜히 붙은 게 아닙니다. 도시 근교에 위치해 있어 접근성이 뛰어나고 사계절 꾸준한 조황을 자랑하며 낚시용품점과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현재 겨울철은 볼락, 학꽁치, 호래기 3대 생활낚시 어종이 활발한 시기입니다. 이곳의 가장 큰 매력은 야간 낚시입니다. 내항은 잔잔하고 외항은 조류 소통이 좋습니다. 4. 원전 방파제 공략 디테일입니다. 첫째, 볼락은 외항 테트라포드 부근을 공략하세요. 루어 낚시 시 1g, 2g 지그헤드에 야광웜이 필수입니다. 둘째, 호래기는 내항 초입에서 집어등을 켜고 노리세요. 카드 채비에 민물새우를 꽂았으면 조과가 확실히 올라갑니다. 밤에는 수면을 집중 공략하는 것이 키포인트입니다. 해뜰 무렵 원투를 던지면 가끔씩 씨알 좋은 장갱이도 만날 수 있습니다. 5. 네 번째, 거제의 명소 능포방파제입니다. 거가대교 인근에 위치해 타 지역 접근성이 매우 좋고 주변의 식당과 편의시설이 완벽해 가족 단위 낚시 여행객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봄철 도다리 시즌이 유명하지만 현재 겨울에는 호래기, 볼락, 그리고 학꽁치가 주력 어종입니다. 방파제가 넓고 평탄하여 낚시 공간이 충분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조류가 다소 빠르므로 이에 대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6. 능포의 겨울 공략은 호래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외항을 고집하지만 능포 호래기는 내항 쪽이 더 좋습니다. 특히 새벽 2시부터 동이 틀 때까지 조과가 폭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전문가 멘트. 현지 낚시 전문가들은 능포는 조류가 빠르므로 채비를 가볍게 쓰는 것이 감도를 높여 조과에 유리하다고 조언합니다. 민장대 맥낚시보다는 릴, 찌낚시를 활용하여 조류를 태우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7. 이제 통영으로 넘어갑니다. 세 번째, 통영 연명방파제입니다. 이곳은 잔잔한 바다와 아름다운 일몰이 유명한 낭만적인 낚시 포인트입니다. 겉보기에는 평화롭지만 외항 끝은 조류 소통이 원활하여 씨알 좋은 감성돔이 회유합니다. 늦가을부터 초겨울까지 감성돔을 노리기에 최고의 장소입니다. 주요 어종은 감성돔, 뱅에돔 시즌 외 볼락입니다. 8. 연명 감성돔의 핵심 공략법입니다. 연명은 수심이 깊은 편이라 7m, 10m 내외를 공략해야 합니다. 최적의 시간대는 새벽 시간대입니다. 미끼는 크릴 미끼가 효과적이지만 잡어의 성화가 심할 경우 옥수수를 꿰어 쓰거나 홍게지렁이로 바꾸는 전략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연명은 들물보다는 날물에 조과가 좋다는 현지 팁이 있으니 물때를 꼭 확인하세요. 9. 두 번째, 색다른 낚시를 원하신다면 거제 도장 포선창 해상 낚시터를 주목하세요. 바다 위에 떠있는 수상 좌대 시설을 갖추고 있어 춥거나 위험한 환경 없이 안정적이고 편안하게 낚시를 즐길 수 있습니다. 안전 펜스 등 시설이 완벽하여 여성 및 초보자에게도 최적입니다. 주요 어종은 방류하는 참돔, 우럭입니다. 10. 좌대 낚시의 핵심은 밑밥 운용입니다. 해상 좌대 시설은 꾸준한 밑밥으로 고기를 모아야 합니다. 미끼는 크릴 외에 혼무시나 생새우를 사용하면 참돔의 입질을 더 강하게 유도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댓글 질문 유도 1회. 여러분은 좌대 낚시를 선호하시나요? 아니면 방파제 낚시를 선호하시나요? 그 이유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소정의 상품을 드립니다. 11. 드디어 대망의 1위 고성 맥전포방파제입니다. 왜 이곳이 1위일까요? 첫째, 삼면이 산으로 둘러싸여 바람의 영향이 적습니다. 겨울 추위를 피하며 낚시하기에 최고의 조건을 갖췄습니다. 둘째, 사계절 꾸준한 조황과 더불어 특히 씨알 좋은 대물 감성돔이 출몰합니다.
인근 캠핑장 덕분에 낚시와 캠핑을 함께 즐길 수 있다는 장점도 큽니다. 12. 맥전포는 깊은 수심과 수중여를 공략해야 합니다. 최고의 포인트는 방파제 끝에서 약간 먼 거리의 수중여 주변입니다. 뱅에돔 시즌이 아닐 때는 굵은 씨알의 우럭, 놀래미도 잘 잡힙니다. 미끼 크릴 또는 참갯지렁이 혼무시. 낚시팁 맥전포에서는 해 질녘부터 시작되는 볼락밤 낚시도 매우 인기가 높습니다. 집어등을 준비해 가세요. 13. 자, 40분간의 경남 대물터 투어를 마칩니다. 핵심 요약. 접근성 호래기는 원전능포, 감성돔 대물은 연명맥전포, 안전한 좌대는 도장포입니다. 여러분의 짐이 가벼워질수록 조과는 무거워질 것입니다. 14. 이제 여러분이 움직일 차례입니다. 마지막 질문. 오늘 소개된 낚시터 중 가장 먼저 출조하고 싶은 곳은 어디인가요? 출조 예정 날짜와 함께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해당 날짜의 물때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댓글 질문 유도 2회 48시간 내에 여러분의 경험을 공유해 주세요. 15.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겨울 낚시에 황금 같은 손맛을 가져다 주기를 기원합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48시간 내에 전남권 방파제 대물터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전 낚시하십시오. 쓰레기 청소는 항상 하시기 바랍니다.